실패는 없어요. 실패 안에 어떤 에너지가 있는지 같이 한번 지금 볼까요? 여러분 혹시 스키 배워봤어요? 저는 스키를 <laughs> 정말 늦게 배웠어요. 40이 훨씬 넘어서. 제가 시골 출신이잖아요. 서울 애들은 막 스키 타러 가더라. 그때 막 제가 보면서 부럽다. 나도 돈 벌어서 나 꼭 스키 타러 갈 거야. 근데 되게 후에 40이나 넘어서 타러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그냥 탄 게 아니라 코치한테 꼬박꼬박 갈 때마다 제대로 배웠어요. 그래야 잘 탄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배웠더니 거의 스키 신동 났었어요. 얼마나 잘 타는지 알아요? 한 번도 안 넘어지고 막 A자로 막 정교하게 쫙 한 번도 안 넘어지고 얼마나 잘 탄대. 그리고 이듬해 또 스키를 타러 간 거예요. 이제 조금 실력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잖아요. 그때 저 스키 가르쳐준 선생님이 뭐 국가대표 선수 출신 코치였는데 나보고 한번 타보래요. 그래갖고 나 A자로 막 싹 내려왔어요. 이쁘게. 한 번도 안 넘어지고. 그랬더니 그 코치가 나한테 뭐랬지 알아요? 내려와서. 근데 이렇게 타는 게 좋으세요? 에? 그랬더니 아니 스키가 스피드 운동인데 한 번도 안 넘어지고 뭐 이렇게 타는 게 무슨 자랑이냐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스피드를 제어를 하시려면 이렇게 엣지를 탁탁 넣어갖고 제어를 하래요. 그래갖고 얼마나 열심히 탔는데 정말 그 해 겨울에 스키 그만둘라 그랬어요. 너무 넘어지니까. 했다 하면 넘어져. 그날도 넘어지지, 다음날도 또 넘어지지, 쉬지 않고 넘어지면서 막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요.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나는 운동 소양에 소질이 없나 봐. 아, 더러워. 이제 스키 그만둬야 되겠다. 그래갖고 내가 정말 그만두려고 작정을 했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실패 에너지가 극에 달한 지점을 뭐라고 그래요? 저 좀 따라하세요. 세 글자로. 슬럼프. 슬럼프. 예. 내가 내 실패를 보는 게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서 마음이 괴로운 지점을 슬럼프라고 그러고, 그리고 거기서 대부분 뭐예요? 좌절 내지는 그 다음 포기를 하죠. 그래서 저도 그만두려고 그랬어요. 그래갖고 스키 코치한테 가갖고 마지막으로 아, 오늘 한 번만 레슨 받고 이제 저 그만하려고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 알았어요. 한 번만 마지막으로 타세요. 그 타는데 어우, 나 너무 놀랬잖아. 나 왜 이렇게 잘 타? 왜 이렇게 잘 타? 막 그냥 완전히 막 너무 잘 타는 거야. 한 번도 안, 그래갖고 내가 놀래갖고 밸런스도 딱 잡혀갖고 리듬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랬었는데 저번 주만 해도 나 오늘 왜 이러죠? 그랬더니 스키 코치가 나한테 하는 말이 그렇게 넘어졌으니까 당연히 잘 타죠 오늘. 여러분 제가 그날 무슨 에너지로 부드럽게 탔는지 아세요? 무슨 에너지? 실패 에너지 갖다 쓴 거 아세요? 자, 보십시오. 실패란 봐요. 두 개 모자른 성공이에요. 내가 왜 넘어졌을까요? 그때는 다 됐는데 다 됐어. 막 몸으로 익히는 중에 다 됐는데 꼭 두 개가 모자라갖고 8개였었잖아요. 그래서 자꾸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날은 나의 뭐만 봐요? 8개까지만 보죠. 두 개를 볼 수가 없어요. 왜냐? 그건 일주일 후에 일어날 일이거든.
두 개를 볼 수가 없어요. 왜요? 내년에 일어날 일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죠? 그래서 8개에서 다 멈춘다니까요. 아, 얼마나 아까워요. 여러분, 그렇게 넘어졌을 때 사람의 에너지가 없을 것 같아요? 실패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있는지 알아요? 성공보다 사실은 실패의 에너지가 더 많아요. 두 개 모자르고 딱 8개는 다 여기 있다고요. 그 사람 누구나 다 실패 창고가 있습니다. 김현우 아나운서는 전 아나운서 할 때 MC 봤을 때 실패 엄청 많이 했을 거예요. 그죠? 막 자기만 아는 실수가 많죠. 그죠? 어? 근데 어때요? 나이가 들수록 MC 사회를 잘 보는 이유는 뭔지 아세요? 내 20년 동안 쌓아놓은 실패 창고 두 개 모자라서 8개에서 멈춘 거를 갖다가 오늘 두 개랑 합쳐서 10개, 8개, 2개, 10개, 8개, 2개, 10개 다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되게 웃긴 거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영업하는 회사 강의 많이 나가잖아요. 왜 있잖아요. 뭐 보험회사나 막 이런 데 가보면은 1년에 한 번씩 시상식 할 때 막 연봉 막 엄청 받는 사람들 막 드레스 나와서 다 이러고 나서 시상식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 공통점 알려드려요? 다 20년 됐어요. 최소 15년 됐어요. 15년이나 20년 이하가 드물어요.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 특징 뭔지 아세요? 가서 이렇게 인터뷰 해보잖아요. 그럼 막 성격 와글와글하고 적극적이고 막 영업 잘할 것 같은 사람 한 명도 없다? 대부분 다 어떤지 아세요? 다 조용하고 부드럽고 우유부단해요. 그래서 그만둘 시기를 계속 놓친겨. 아우, 때려쳐야 되는데, 아우, 때려쳐야 되는데 그만해야 돼. 아우, 됐어. 뭐 딴 거 한다고. 아니, 조금 더 해봐. 조금 더 해봐. 조금 더 해봐. 이러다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20년간 자기가 한 실패 창구에 8개가 엄청 쌓인 거예요. 뭐 매일같이 노력을 했겠죠. 근데 안 된 것들이 너무 많겠죠. 될래다 만 것들. 그래서 실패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두 개 모자란 성공. 성공 직전 변환 에너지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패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저랑 춤을 춥시다. 실패춤 시작. 8개, 2개, 10개 시작. 8개, 2개, 10개, 8개, 2개, 10개, 8개, 2개. 이게 안 돼요, 손이? <laughs> 될 거예요. 실패 많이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숙달돼서 완전히 되죠. 이것도 다 실패 에너지 갖다 쓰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어때야 됩니까? 실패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자산인 거죠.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 어린 나이에 그때 실패를 겪게 되는 걸 부모로서 두고 봐야 하는 건지 아니면 그걸 옆에서 도와주고 실패를 하지 않게 조금은 제가 서포트를 해야 되는 건지 사실 그 사이에서 굉장히 갈등할 때가 많거든요. 선생님 생각 어떠신지.
그 아이 실패를 엄마가 대신하면요, 엄마 실패 창고에 실패가 쌓여요. 걔 창고에는 안 쌓여요. 그래서 왜 되게 성공한 아이인데 실패 창고는 텅텅 빈 애가 있어요. 그런 애는 엄마 돌아가신 다음에 엄마랑 떨어진 다음에 혼자서 8개, 2개, 10개 할 게 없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실패를 안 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계속 투입돼야 되는 거죠. 그런 인생이 어디 있어요. 언젠가는 투입이 끊긴다고요. 늘 그럴 순 없으니까. 우리 애들도 뭐 되게 힘든 일 많이 겪은 애들 많거든요. 막 자퇴도 하고 막 힘들고 그랬는데, 내가 자퇴했을 때는 우리 애한테 이런 말 해준 적이 있어요. 이 불행은 네 편이다. 되게 불행이 왔을 때는 역할이 있어서 온다.
그래서 이 불행 데리고 잘 살다 보면 나중에 더 나아질 거다라고 얘기했거든요. 나한테 온 인생의 많은 불행들, 속상한 일도요. 다 알고 보면 다 역할이 와서 있어서 왔더라고요. 이게 불행이잖아요. 되게 힘들고 큰 실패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야, 봐. 네가 나중에 커서 엄청나게 훌륭한 뮤지션이 될 거야. 걔 음악하는 애거든요. 뮤지션이 될 거야. 왠지 알아? 네가 엄청나게 유명한 뮤지션도 안 될 건데 자퇴라는 사건이 왜 생겼겠니? 괜히. 이게 짝이 안 맞잖아, 짝이. 엄마가 엄마 친구 유명한 뮤지션들 물어봤더니 원래 뮤지션은 자퇴 정도 해야 나중에 먹어준대요. 그러니까 이게 유명한 뮤지션이 되려고 이 사건이 생긴 거거든. 그러니까 너랑 엄마랑 인터뷰나 연습해. 네가 나중에 훌륭한 뮤지션이 됐어. 자, 인생의 가장 큰 터닝 포인트는 터닝 포인트 뭐였죠? 시작. 자퇴. 그래. 그때 가장 큰 도움을 주신 분은 누구였죠? 시작. 엄마. 이거 다 했잖아. 그러니까 애들의 실패를 막을 수가 없어요. 미리 방지한다고 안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생겨요. 근데 방지하려고 엄마가 그 일을 다 했으면 엄마 실패 창고에 쌓여서 엄마 실력 되는 거다. 자기를 버릴 정도, 내 손을 놓을 정도의 실패가 아니잖아요. 애들이 하는 실패가. 그 옆에서 엄마는 그 실패를 했을 때 격려해주고 그 실패에서 오차랑 대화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게 걔 창고에 쌓이도록 그게 자산인 걸 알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산인 줄 몰랐을 때가 힘든 거지.